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백사십일. 막달라의 마리아의 집 정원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십육일. 예수께서는 지난번 환시에서와 같은 장소에 계시지 않고 호수까지 이어지는 넓은 정원에 계시다. 정원 저쪽에, 아니 오히려 정원 한가운데에 집이 있고 집에 가기까지와 그 둘레로도 이 정원이 둘러싸고 있는데 뒤쪽으로는 집 양쪽과 앞쪽보다 적어도 세 곱절이나 더 길게 뻗어 있다. 꽃들도 있지만 특히 나무들과 작은 숲들과 조용한 푸른 구석들이 있는데 그 둘레에는 값진 대리석으로 만든 수반들이 빙 둘러 있고 마치 돌로 만든 탁자와 의자를 둘러싸고 있는 정자들과 같다. 정원길을 따라 그리고 수반들 가운데에는 조상들이 여기저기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조상들의 받침만이 남아있어 월계수와 회양목들 곁에서 조상들의 추억을 일깨워 주거나 맑은 물이 가득 찬 수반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같이 계시고 가리옷 사람에게 나쁜 사람이라고 감히 말하였던 어린 베냐민이 끼인 막달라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여기가 막달라 마리아의 집 정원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혐오감이나 분노를 일으키고 과거를 회상케 하였을 것을 없애서 그 새로운 역할에 맞게 개정된 정원이다. 호수는 전체가 파랑이 섞인 회색의 주름진 비단 같은데 가을의 첫 번째 비를 실은 구름들이 빨리 지나가는 하늘을 반사한다. 그러나 청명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비도 오지 않는 날에 고요하고 평온한 이 빛 아래에서도 호수는 아름답다.
호숫가에는 이제는 꽃이 많지는 않다. 그 대신 가을이라는 이 훌륭한 화가에 의하여 물들여져서 황토색과 주홍색의 붓자국을 보여주고 살아있는 옷을 땅에 떨어뜨리기 전에 빛깔이 변하는 나무들과 포도나무들은 죽어가는 잎들의 기진맥진한 희미한 빛깔을 보여준다. 이 별장과 같이 바로 호숫가에 있는 한 별장의 정원에는 가을로 인하여 벌겋게 단 숯불을 반영하는 것 같은 구릿빛이 든 나긋나긋한 나뭇가지들이 울타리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물속에 피가 넘쳐 흘러 들어간 것 같이 붉게 물들여지고 이와 반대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기슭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버드나무들에는 죽기 전에 어느 때보다 더 창백한 은빛을 곁들인 회록색의 좁은 잎들이 흔들리고 있는 한 구석이 있다. 예수께서는 내가 바라다 보고 있는 것을 바라다 보지 않으시고 불쌍한 병자들을 바라다 보시고 병나음의 은혜를 베푸시며 늙은 거지들을 바라다 보시고 그들에게 돈을 주시고 어머니들이 강복해달라고 당신에게 보여드리는 어린 아이들을 바라다 보신다. 그리고 어머니를 화병으로 돌아가시게 하고 자기들을 파산시킨 독자인 오빠의 행동에 대하여 말하는 자매들의 무리를 동정심을 가지고 보신다. 이 가엾은 여자들은 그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청한다. 물론 기도하고 말고요. 나는 하느님께서 당신들에게 평화를 주시도록, 그리고 당신들의 오빠가 회개해서 당신들에게 주어야 할 것을 주고 특히 당신들을 다시 사랑하게 되어서 당신들을 기억하도록 하느님께 기도하겠소. 당신들의 오빠가 이렇게 하면 나머지 일들을 모두 할 것이니까요. 그러나 당신들은 오빠를 사랑합니까? 그렇지 않으면 당신들 안에 원한이 있습니까? 당신들이 오빠를 진심으로 용서합니까? 그렇지 않고 당신들의 괴로움이 경멸에서 오는 것입니까? 당신들의 오빠가 당신들보다 더 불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 당신들보다 더 가난합니다. 그래서 그를 불쌍히 여겨야 해요. 그 사람은 이제 사랑을 가지고 있지 않고 하느님께 대한 사랑도 없어요.
그가 얼마나 불행한지 압니까? 당신들은 어머니를 위시해서 죽으면 당신들의 오빠가 그렇게 살게 한 슬픈 생활을 기쁨으로 끝마칠 것입니다. 그러나 오빠는 그렇지 못해요. 오히려 그 사람은 한 시간의 거짓 향락에서 영원하고 혹독한 고통으로 건너갈 것입니다. 내 가까이로 오시오. 당신들에게 말하면서 모든 사람에게도 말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꽃핀 덤불이 군데군데 있는 잔디밭 가운데로 가신다. 잔디밭 한가운데에는 전에 조상이 하나 있었던 것 같다. 지금은 받침이 남아있는데 그 둘레에는 미르타와 작은 장미꽃들이 낮은 울타리를 만들었다. 예수께서는 이 울타리로 등을 돌리시고 말씀하기 시작하신다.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자, 들으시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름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총체적으로 말해서 온 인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더 특별히 같은 나라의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고 한층 더 특별히는 모든 동양인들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는 범위를 점점 더 좁혀서 모든 친척을 가리키고 끝으로 마치 화심을 둘러싸고 있는 장미꽃의 꽃잎과 같이 좁혀진 사랑의 화관의 맨 안에 있는 원으로 이웃 중에 첫째 가는 이웃인 친형제에 대한 사랑을 가리킵니다. 사랑의 화심의 중심은 하느님이시니 하느님께 대한 사랑이 제일 먼저 가져야 하는 사랑입니다. 이 중심 둘레에는 부모에게 대한 사랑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하는 둘째 사랑입니다. 그것은 부모가 세상에 있는 작은 하느님이기 때문이고 부모가 지칠 줄 모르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치지 않더라도 그분들이 우리를 만들고 우리를 만드는데 하느님과 협력하기 때문입니다. 암술로 타오르고 사랑의 가장 정선된 향기를 발산하는 이 시방에는 여러 가지 사랑의 원이 빽빽이 둘러쳐져 있습니다. 그 첫째가 우리가 나는 같은 태와 같은 피에서 난 형제들의 원입니다.
그런데 형제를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그의 살과 피가 우리의 살과 피와 같기 때문에만 사랑해야 합니까? 이것은 같은 둥지에 모여있는 새새끼들도 할 줄 아는 것입니다. 실제에 있어서 그것들은 공통적인 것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한 배의 새끼들이고 아비 어미의 침맛을 혀에 공통적으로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새보다 더 나은 존재이고 살과 피 이상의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와 어머니 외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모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혼을 가지고 있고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신 하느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낳아주신 아버지와 어머니 때문에 형제를 형제로 사랑할 줄 알아야 하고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신 하느님 때문에 형제로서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혈육에 따른 사랑 외에 영적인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살과 피 때문에만 그를 사랑하지 않고 우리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영혼 때문에 사랑해야 합니다. 당연히 그래야 하듯이 우리 형제의 육체보다는 영혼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영혼이 육체보다 우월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람인 아버지보다 우월하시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가치가 육체의 가치보다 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형제가 사람인 아버지를 잃는 것보다 하느님 아버지를 잃는 것이 훨씬 더 불행하겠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를 잃는 것이 사람에게 비통한 일이지만 그것으로는 반밖에 고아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상의 것, 도움과 애무를 받고자 하는 우리 필요에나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은 믿을 줄 알면 아버지의 죽음으로 상처를 입지 않습니다. 이와 반대로 의인이 있는 곳으로 아버지를 따라가기 위하여 아들의 영은 사랑의 힘에 끌리는 것처럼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 진정으로 말합니다만 이것이 지혜가 있는 곳에 그의 영으로 올라간 사랑, 하느님과 아버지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는 하느님께서 더 가까이 계시는 그곳으로 올라가고 더 올바르게 행동합니다.
그것은 이제는 완전히 사랑할 줄을 아는 아버지의 기도라는 참다운 도움이 그에게 없지 않기 때문이고, 이제는 살아있을 때보다도 그의 아들의 행동을 더 잘 본다는 확신이 그에게 주는 구속과 거룩한 생활을 통해 아버지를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소원이 그에게 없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형제의 육체보다 영혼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사라지지 않는 것, 그리고 그것을 소홀히 하면 영원한 기쁨을 잃을 수도 있는 것을 소홀히 하면서 사라지는 것으로만 향하는 사랑은 아주 시시한 사랑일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한 것은 잊어버리고 무익한 일로 피로하고 상대적인 이익밖에 없는 것 때문에 기진맥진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진짜 자매들과 착한 형제들은 옷을 잘 정리하거나 식사를 준비해 두거나 일을 해서 형제들을 돕는 데에만 마음을 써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형제들의 영혼에 대해 관심을 가져 그 목소리를 듣고 그 결점을 알아내서 그 목소리와 그 결점에서 그들의 영원한 생명에 대한 위험을 보게 되면 애정이 깃든 참을성을 가지고 그들에게 건강과 거룩함을 생생하게 나타내는 정신을 주도록 애써야 합니다. 그리고 만일 형제들이 그들에게 죄를 지었으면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으로 돌아옴으로써 그들을 위하여 하느님의 용서를 얻어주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하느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레위기에 네 마음속에 네 형제에 대한 미움을 품지 말고 그 때문에 죄를 짊어지지 않게 그를 공공연히 나무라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미움이 없는 것에서 사랑까지에는 아직도 간격이 있습니다. 반감과 관계가 없는 것과 무관심은 미움이 아니니까 죄가 아닌 것으로 여러분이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사랑에 대해서, 그러니까 당연히 미움에 대해서도 새로운 지식을 여러분에게 주려고 왔습니다. 그것은 사랑을 자세히 설명하는 것은 미움도 자세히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높은 영역으로 올라가는 것 자체가 미움과의 더 큰 구별을 가져옵니다. 사랑이 더 높이 올라가면 그럴수록 미움은 점점 더 깊은 구렁으로 빠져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내 가르침은 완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련된 감정이고 세련된 판단입니다. 이것은 비유나 둘러서 말하는 표현법을 쓰지 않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하지만 반감과 관계 단절과 무관심은 벌써 미움입니다. 다만 이것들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 때문입니다. 사랑의 반대가 미움입니다. 반감이 다른 이름을 붙여줄 수 있습니까? 또 어떤 사람에게서 이름을 붙여줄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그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 호감을 가집니다. 그러므로 반감을 가진 사람은 이미 사랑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생활로 인해서 그가 사랑하는 사람과 육체적으로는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정신적으로는 계속 그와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서 정신적으로 떨어져 있으면 그를 사랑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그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절대로 무관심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관계되는 모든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무관심하면 그를 사랑하지 않게 되었다는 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세 가지가 같은 초목, 즉 미움이라는 초목의 잔가지들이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의 감정을 상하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열의 아홉은 미움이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반감이나 멀리함이나 무관심이 옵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오. 미움의 이 세 가지 형태로 여러분의 마음을 얼어붙게 하지 마시오. 그러나 여러분은 아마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 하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대답합니다. 당신께 죄를 짓는 사람까지도 사랑하시는 하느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것처럼 하시오. 그것은 고통스러운 사랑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훌륭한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또 이렇게 말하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나는 죄 지은 형제와의 관계에 대해서 새로운 법을 줍니다.
네 형제가 네 감정을 상하게 하거든 그를 공공연하게 나무라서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주지 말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게 형제의 잘못을 숨겨주는 데까지 네 사랑을 이르게 하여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교만의 만족을 어느 것이든지 사랑으로 잘라버림으로써 하느님의 눈에 큰 공로를 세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 사람은 자기가 모욕을 당했다는 것과 그로 인해서 고통을 당했다는 것을 알리는 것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는 미친 거지같이 되어가지고 값어치 있는 동냥을 달라고 왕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리석은 사람들과 저와 같은 불량배들에게 가서 재와 거름을 몇 줌, 몹시 뜨거운 독약을 몇 모금 달라고 합니다. 모욕을 당하고 나서 불평을 하고 위안을 구걸하러 가는 사람에게 세상이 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왕이신 하느님께서는 모욕을 당했으면서도 원한을 품지 않고 오직 당신 발 아래 가서 그의 고통을 슬퍼하며 사랑이시요 지혜이신 당신께 사랑의 위안과 우연히 당한 괴로운 일에 대한 가르치심을 청하는 사람에게 순수한 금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만일 여러분이 위안을 원하면 하느님께로 가고 사랑으로 행동하시오. 나는 옛날 법을 고쳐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네 형제가 네게 죄를 지었으면 가서 단둘이 만나 타일러라. 그가 말을 들으면 너는 네 형제를 다시 얻음과 동시에 하느님의 많은 강복을 얻은 것이 된다. 그러나 네 형제가 네 말을 듣지 않고 제 잘못을 고집하며 너를 물리치거든 네가 그 죄의 공범이라거나 네 형제의 영적 이익에 무관심하다는 말을 사람들이 하지 못하게 착실하고 착하게 믿음직한 증인 두세 사람을 데리고 네 형제에게 다시 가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네가 타이른 말을 친절하게 되풀이해서 네가 형제를 거룩하게 꾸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증인들이 그들의 입으로 말할 수 있게 하여라. 그가 네게 대하여 지은 죄가 그의 영혼의 상처가 되고 또 너는 그의 영혼에 관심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착한 형제의 의무이기 때문이다.
그래도 아무 소용이 없거든 그 일을 회당에 알려 회당으로 하여금 하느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경고를 주게 하여라. 이 경우까지도 행실을 고치지 않고 너를 물리친 것과 같이 회당이나 성전도 물리치거든 그를 세리나 이교도처럼 여겨라. 핏줄을 나눈 형제나 사랑의 형제 관계를 여러분과 연결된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시오. 여러분과 가장 먼 이웃에 대하여도 탐욕 없이 냉혹하게 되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거룩하게 행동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재판관에게 호소할 필요가 있는 쟁의여서 여러분의 적수와 같이 재판관에게로 가게 되거든 여러분의 잘못으로 더 좋지 못한 처지에 처하게 되는 일이 흔히 있는 여러분에게 말하지만 길을 가고 있는 동안에 여러분이 잘했건 잘못했건 그 사람과 화해하도록 힘쓰시오. 인간의 사법이란 항상 불완전하고 일반적으로 교활이 정의보다 우세해서 죄 있는 사람이 죄 없는 사람으로 통하고 죄 없는 여러분이 죄 있는 사람으로 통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권리가 인정되는 것을 보지 못하게 될 뿐 아니라 소송에 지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죄가 없는데도 명예훼손의 죄가 있는 것으로 간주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재판관이 여러분을 사법 집행인에게 보내고 이 사람은 여러분이 마지막 한 푼을 지불할 때까지 놓아주지 않을 것입니다. 타협을 하시오. 그로 인해서 여러분의 자존심이 상합니까? 그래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돈주머니에서 돈이 빠져나갑니까? 그러면 더욱더 좋습니다. 여러분의 성덕이 커지기만 하면 됩니다. 황금에 대해서 향수에 찬 사랑을 가지지 마시오. 칭찬을 탐하지 마시오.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칭찬하시게 되도록 하시오. 하늘에 여러분을 위해 큰 재산을 만들어 놓으시오. 그리고 여러분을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해 그들이 뉘우치도록 기도하시오. 그렇게 되면 그들이 자진해서 여러분에게 경의를 표하고 여러분의 재산을 돌려줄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느님께서 그것을 유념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식사 시간이니 돌아가시오. 거지들만 남아서 사도들의 식탁에 앉도록 하시오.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